컴퓨터 할 때, 핸드폰 할 때 거북목 유발돼서 목 어깨 자주 아프신 분들 따라 해보세요. 손머리 깍지 끼워 뒤통수 손, 손바닥과 뒤통수 서로 힘겨루기 싸워줍니다. 뒷목에서부터 꼬리뼈까지 말아내셨다가요. 머리부터 웨이브 타며 엉덩이까지 바로 세워 올라옵니다. 이때 등 부분에서 자극이 잘 느껴질 수 있도록 해줄게요. 옆모습으로 바로 갑니다. 손바닥 뒤통수 서로 힘겨루기 해주며 머리 아래쪽으로 둥글게 말아 내려오세요. 가슴을 등 쪽으로 내보내며 날개뼈 사이 멀어지는 거 느낄 거고요. 복부에 힘이 들어오는지를 체크해봅니다. 머리를 앞으로 보내면서 엉덩이까지 천천히 웨이브 타며 올라오세요. 자연스럽게 손바닥에 머리를 누워보시고요. 가슴을 목걸이 자랑하듯 밀어 올려줍니다. 이때 허리 과하게 꺾이지 못하도록 복부의 힘을 잡아 골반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시켜 주십시오. 끝!